저는 연세대학교 21학번 정보 인터랙션 디자인 학과를 다니고 있는 김나경이라고 합니다. 현재 CU박스라는 얼굴 인식 AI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방학 때 제가 해외 친구 기숙사에서 같이 생활을 했는데 그때 그 학교에서 학생들이 co-op 프로그램으로 AWS나 그런 기업에서 인턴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저도 저희 학교에 그런 시스템이 있는지 확인을 하려고 커리어 연세에 접속했다가 마침 마감 1일 전이어서 급하게 지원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마침 얼굴 인식 관련한 뭐 TED Talk이나 얼굴 인식의 racial discrimination에 관한 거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게 AI고 얼굴 인식 회사라고 하다 보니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CU박스는 얼굴 인식, object detection, robotics 등의 AI 기술 회사인데요. 주 업무로는 얼굴 인식 시스템 구축으로 아마 인천공항에서 출입국 수속을 밟았다면 다들 써보셨을 겁니다. 현재 NIST의 FRBT 5개 분야에서 1위를 하고 있고, 저는 사실 지원을 할 때 사업전략팀으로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 회사 CTO님께서 제 이력서가 좀 특별하고 좀 흥미진진해서 AI lab으로 한번 와보는 건 어떠냐, 그래서 부서를 옮겼어가지고 저는 사실 계획서랑 다르게 현장 실습을 했어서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laughs> 다르게 일이 진행됐었습니다. 저는 그 AI 팀 중에서도 3팀, Research and Design 팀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Research and Design 팀은 최신 연구 동향 조사, 국방부 한국정보진흥원 등의 정부 과제 등을 진행하는 부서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논문이나 국제 컨퍼런스 등을 참가해서 연구를 정리하고 번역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4년에 한 번씩 열리는 NIST의 IFPC 컨퍼런스를 회사 대표로 참가해서 번역하고 내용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첫 번째 인턴이다 보니까 옷도 나름 차려입고 이제 왔었는데 그때 마침 딱 첫날이 회사 본사를 이사하는 날이어가지고 매우 정신이 없고 모두 다 추리닝 차림으로 <laughs> 있었어서 많이 당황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뭐를 기대해야 될지 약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출근을 했던 것 같고, 사실 AI에 관해서도 그냥 AI가 뭔지 뭐 그거에 관한 이슈는 뭔지 별로 잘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회사에 와서 근무를 하면서 훨씬 기술적인 부분이나 그런 거를 더 알게 됐었습니다. 실제로 일을 했을 때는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다른 부분도 있었고, 사실 대학 생활을 하면서 뭐 공모전도 많이 나갔고 장학금도 많이 받았고 공부가 그렇게 살면서 어렵게 <laughs> 느껴진 적이 없는데 이번 현장 실습을 하면서 제 본 전공도 아닌 완전 공대 업무를 하고 공부도 전혀 제가 알지도 못하던 것들을 하다 보니까 엄청 많이 배워야 되는 부분이 많았고 실제 회사는 그렇게 막 쉽지 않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많이 느꼈었어요. AI 부서끼리 같이 한 친목 워크샵이 기억에 가장 남는데 그때 취미나 그런 거를 공유할 때 연구원들께서 아, 나의 취미는 뭐 코딩하는 거다, object detection 하는 거다, 아니면 뭐 컴퓨터 분리해보는 거다 <laughs> 그런 거가 취미였어서 사실 엄청 당황을 했었는데 나중에 그 연구원들이랑 친해지기도 하고 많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 회사에 들어왔을 때는 부서도 옮겨졌고 AI에 관해서도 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몰랐던 상황이었어가지고 이렇게까지 수학이 많은지 몰랐었어요. 저는 살면서 보통 개념을 통해, 말을 통해서 수학을 설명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다면 이 분야에서는 수학을 통해서 말을 해석하는 <laughs> 식으로 모든 논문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당황하고 많이 힘들어 했는데 그때 이사님께서 직접 좀 이해가 쉬운 머신러닝을 위한 선형 수학 강의를, 대학 강의를 추천해 주셔서 추석 연휴 때 그 한 학기 강의를 모두 다 들어오고 바로 매니저님께서 시험을 봤는데 만점을 받았어서 그때 엄청 뿌듯했었어요. <laughs> 아무래도 현장 실습에서는 연세대학교와 같이 협업을 통해서 진행되는 업무다 보니까 학교의 지시하에 이제 실습반, 교육반 그런 식으로 이제 지시를 해주셔서 좀 교육에 더욱더 포커스를 맞출 수 있다는 점이 현장 실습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현장 실습을 하기 전까지 엄청 진로에 관한 고민도 많이 했고 내가 미래에 뭘 하고 싶은지에 관해서 확실치가 않았는데 현장 실습을 하면서 이제 다행히도 이쪽 분야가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쪽 분야로 진로를 아예 정하기도 했고 그래서 좀 안정감이 들기도 하고 <laughs> 배우는 게 엄청 많다 보니 좀 더 여유로워졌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학에서 1년 반 동안 배운 것보다 현장 실습에 와서 일주일 만에 배운 게 훨씬 더 많다고 느꼈는데, 실제 이용을 하고 그런 걸 실습을 하는 게 더 배우는 게 많다, 그렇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이제 진로를 좀 헤매고 있고 이것도 저것도 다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실제 상황에서 이게 나랑 맞는지 모르겠다, 약간 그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실제 이제 현장 실습을 하면서 업무를 해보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